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저희 지금 구매해가지고 거의 한 한 달 가까이 타고 다니고 있고, 부산에서 차주분께서 보내주신 렉서스 RX 350 H 4륜구동이에요. 두 차량의 공통점이 뭐냐? 두 차량 다 각 나라를 대표하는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한 차량들이다. 한국을 대표하는 하이브리드 차량, 일본을 대표하는 그 대단한 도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두 차량을 가지고 오늘 비공개 속초TV를 한번 해보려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4륜구동입니다. 그래서 뒷차축에도 모터가 들어가 있다는 점이 물론 좀 다른 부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꼭 대결을 떠나서 그냥 각각의 데이터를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가보려고요. 일단 기름부터 좀 가득 채우고, 자, 특별히 고급유를 넣고 가겠습니다. 렉서스는 기름이 좀 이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요거 들어가고 이미 다 찼는데 끝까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끝까지. 자, 또 튕기고, 네, 한 5번 했거든요. 카니발도 동일하게 할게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오, 기름 소리 났어. 자, 요만큼. 자, 이제 기름은 두 차량 다 가득 넣고 카니발부터 트립 리셋을 하겠습니다. 리셋하겠습니다. 리셋. 자, 누적 정보 리셋 때렸고요. 에어컨은 22도 오토 1단계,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했을 때 현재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913이에요. 그도 트립 리셋을 할 건데 운행 정보, 이력, 여기서 데이터 삭제를 누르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에 찍힐 거고, 자, 그리고 한 가지 재미있는 거는 얘도 가득 넣었는데 완전 완전 풀이거든요. 주유소까지 560km래요. 트립이 어떤 게 더 정확한지도 한번 네, 보면은 될 것 같네요. 자, 속초로 출발해 보시죠. 자, 출발한 지 6km. 자, 이 속초TV 언젠가는 한번 진짜 이 하이브리드 차들도 해보면은 너무 재미있겠다. 왜냐면 전기차는 충전요금이 계속 비싸지잖아요. 그런데 하이브리드 차들은 사실 가면 갈수록 또 이제 뭐 기름값은 오를지언정 연비가 이제 더 좋아지다 보니까, 야, 이게 사실 이 사용자 입장에서의 경제성만 보면은 하이브리드가 더 훨씬 좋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몇 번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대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고, 뭐 솔직히 아반떼 하이브리드, 그리고 뭐 도요타에서는 뭐 프리우스 하이브리드 이런 애들은 뭐 연비 20km 이상씩 나오는 거 뭐 누가 몰라요. 뭐 고속도로 110으로 달리면 20 이상 나와. 그런데 이제 하이브리드 차들도 좀 대중화가 되면서 이렇게 카니발까지 이렇게 큰 사이즈의 차량들까지 좀 들어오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연비가 어떠냐, 요거는 지금 또 다른 맥락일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이런 테스트가 좀 의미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실주행 이제 10km 연비 확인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12.1이고요. RX 지금 연비 알려줘.
16km입니다.
16이라고?
네.
네, 일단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심심하네. 자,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14. RX 알려줘 연비.
17.5입니다.
와, 뭐야 이거. 자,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둘이 지금 공차 중량이 한 100km 차이가 나요. 얘가 더 무거워요. 네, 그거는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차가 지금 4륜구동이라고는 하나, 사실 고속도로 달리면서 지금 뭐 4륜구동을 크게 뭐 이렇게 많이 사용할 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얘가 어쨌든 더 불리한 상황에 지금 가고 있는 거다라는 걸 좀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곧 고속도로를 타는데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가다서다 가다서다 좀 이렇게 트래픽이 좀 있는 상황에서 계속 운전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두 차량 다 연비가 좀 잘 나왔을 수 있거든요. 이제 고속도로 올라가서 진짜 계속해서 전기를 쓰기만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는 도로에서는 이제 또 어떤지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카니발 지금 15 가까이까지 붙었어요. 네, 이러면 쟨 또 더 올라가 있을라나? 지금은 몇이야?
18.4입니다.
이야, 씨, 계속 한 3.5씩 계속 벌어져 있네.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고속도로 들어와서 지금 출력을 계속 주기만 하니까 14.4까지 또 떨어졌어요. 지금 현재 누적 키로수는 40km고요. RX 연비
17.8입니다.
자, 17.8. 진짜 신기한 건 3.5km씩 지금 계속 차이가 나요. 딱 3.5km. 자, 속도는 GPS 기준 110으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초TV와 이제 동일한 컨디션이고요. 자, 보통 저희가 이런 두 대 동시에 테스트를 하면은 한 대가 앞에서 먼저 바람을 막아주기 때문에 뒤에 있는 차가 연비에 이득을 보는 거 아니냐 라는 <laughs> 말씀들을 또 굉장히 많이 하셔서 이번에는 렉서스를 앞으로 보냈습니다. 아, 참고로 여러분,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이긴 한데 그 slipstream의 영향을 받으려면요, 그 나스카 경기하는 차량들처럼 이게 거의 범퍼를 붙이고 다녀야 됩니다. 네, 그래야 돼요. 네, 그 정도 돼야 영향을 받는 겁니다. 자, 14가 무너졌습니다. 13.7. 아, 자, 계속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일단 처음 출발했을 때 대비해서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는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처음 출발할 때 뭐 950, 960 이렇게 찍혔었는데 지금 128 주행하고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851이니까 합하면은 979 거의 980이거든요. 네, 점점 더 늘고 있어요. 조금만 더 늘면은 두 개 더 했을 때 1000km는 나올 것 같아요. 자, 과연 1000을 찍나요? 자, 838 그대로 유지하고 162 되면 1000입니다. 아, 1000이에요. 1000이에요. 지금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어떻게 되니?
649km입니다.
자, RX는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649라고 합니다. 자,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도착, 도착. 라이브는 아니지만 어쨌든 마킹을 하겠습니다. 자, 도착했고요. 카니발부터. 자, 194 실주행, 연비는 14.7 최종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올 때까지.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가 832. 그래서 194 더하면은 1026이에요. 킬로를 아까 넘기고 그 뒤로 26km까지 늘어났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뭐 에코 모드에 네, 요거 그대로 네, 아까 그 출발한 상태에서 오토 1단계에서 더 이상 뭐 건들지 않고 22도 세팅하고 왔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거 좀 봐봐. 기름 게이지가 단 한 칸도 어떻게 이렇게 단 한 칸도 줄지 않을 수가 있어? 아, 자, 아무튼 그렇고 이제 렉서스 보시죠. 자, 얘는 지금 연비 자 17km고요. 기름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한 눈금의 3분의 1 정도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연비 차이는 현재 여기 도착했더니 2.3km.
얘가 지금 무게가 더 무겁잖아요. 근데 뭐 그냥 단지 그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그냥 뭐 이 정도 차이는 납득할 만한 수준? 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저기에 100km 더 때려 싣고 왔으면 비슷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도 차이는 났을까? 근데 뭐 이렇게 확 벌어지거나 그러지는 않는데 돌아갈 때도 또 찍어야지 뭐. 빨리 가자. 자, 또 돌아가 보시죠. 자, 다시 출발해서 돌아가고 있는데 속초에서 출발하자마자는 이제 그 올라오는 길이 쫙 오르막길입니다. 그래서 오르막으로 올라오면서 연비가 좀 쭉 떨어졌는데 RX 연비
16.1입니다.
자, 16.1이라고 합니다. 2.3km, 여전히 2.3km 차이가 유지가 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실주행 240km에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가 800km, 네, 1040km, 네, 합산 1040km입니다 지금. 자, 이제 드디어 300km 주행을 했고요. 300km 주행한 현재 남아있는 주행 가는 거리는 734km, 합산 1034km인데 아까 1040을 봤었잖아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고속 상속 주행에서는 max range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금, 네, 줄었어요. 이제 조금 줄었습니다. 네, 그 맨 윗칸에 한 반 정도, 한 40% 정도 빠졌어요. 물론 이게 제가 아까 엄청 끝까지 타이트하게 계속 채웠기 때문에, 예, 이 위쪽이 빠지는 속도는 아무래도 좀 오래 걸리기는 했겠으나, 야, 그래도 300km를 탔는데 아직 저 맨 윗칸에 반도 안 다른 거 보면 진짜, 아, 이게 이 길을 전기차로 항상 왔다 갔다를 하니까 엄청 더 크게 지금 체감이 돼요. 아직까지 전기차는 이 연료 재충전 이슈에 있어서는 이 내연차, 특히나 하이브리드 차들을 따라올 수가 없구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375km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송파를 뚫고 이제 곧 있으면 판교예요. 연비는 여전히 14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지금 14.1km per 리터를 기록하고 있는데, 자, RX 마찬가지로 지금 뭐 2.2, 2.3 또 유지하고 있을지 한번 물어보죠. 자, RX 연비 알려주세요.
16.5입니다.
조금 늘었나요? 아까보다 조금 늘었나요? 자, 2.4, 2.4 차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돌아가서 주유소에서 아까 우리가 건을 진짜 끝까지 탕탕탕탕 튕겨가면서 계속 끝까지 넣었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기름을 좀 꽉 채워볼게요. 네, 얼마나 들어가나. 아까 출발했던 주유소가 닫아가지고 지금 주유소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우회전하세요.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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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자, 일단 기름을 다시 한번 채워 넣어 볼게요.
원하시는 유종을 신용카드를 완료 주유 중입니다.
과연 얼마나 썼을지 봅시다. 자, 지금 계산상으로는 390.8 나누기 14.1리터, 14.1km 하면 27.7 들어가야 되거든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뭐 조금 더 넣었는데 한 6번 튕겼거든요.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전원 리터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그랬더니 지금 28.2리터 들어갔고 계산상으로는 27.7리터를 쓴 게 되는 거죠. 자, 얘는 결국 55,000원 넣은 걸로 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일반유였다면 어땠을지도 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28리터 곱하기 일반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1739원, 자, 48,000원이에요. 48,000원. 자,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번엔 렉서스를 보죠. 자, 얘는 봅시다. 자, 연비 16.6km per 리터. 이 차 키로수를 기준으로 계산을 하면, 자, 똑같이 390.8 나누기 저 차는 16.6km per 리터거든요. 그러니까 16.6으로 나누면 저 차는 23.5리터를 썼대요. 얘도 마찬가지로 23.5리터가 들어가는지 해볼게요.
원하시는 유종을 빨간색 노즐을 연료주입구에 삽입 후
자, 들어갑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더 이상
자, 얘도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주유하지 않으면 화면 마감 버튼 또는 리터 마감 버튼을 누르고 계속해서 주유하여 주십시오.
자, 25.8리터, 5만원이 들어갔습니다. 25.8리터가 일반 휘발유 기준이었다라고 하면은 1739원, 그러면 45,000원 이었네요.
IC카드를 빼주세요. IC카드를 빼주세요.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동일한 코스를 속초TV로 많이 왔다 갔다 했을 때 다른 전기차들의 결과는 어떠냐, 또 사실 좀 중요할 텐데, 뭐 카니발급이야 뭐 이런 RV들은 전기차가 뭐 기존에 없었지만 뭐 요 정도 급으로 해가지고 만약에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은 EQE SUV를 한번 기준으로 보자고요. 뭐 지금 네, 차 가격도 <laughs> 사실 좀 비슷하거든요. 어디 EQE 350 SUV가 400km를 타고 88km가 남아 있어 가지고 488을 기록을 했는데 연비는 5.3 기록을 했네요. 이 당시에 400 나누기 5.3 그러면 75kWh를 썼어요. 자, 그러면 75kWh를 만약에 이피트 가가지고 충전을 했다라고 쳐보자고요. 그러면은 kWh당 요즘에 초급속은 뭐 500원 이렇게 받거든요. 그러면은 75 곱하기 500원은 37,500원. 이거를 또 마찬가지로 4로 나누면 100km당 9,300원. 그러면 11,000원 빼기 9,300원은 1,700원. 만약에 여러분들이 전기차랑 하이브리드차를 고민하신다라고 했을 때 전기차를 나는 어차피 초급속으로 계속 때리고 다녀야 돼 라는 가정하에는 지금 요만큼 차이 나는 거예요. 100km당 1,700원. 1000km 타면 17,000원이고요. 10,000km에 17만원, 10만 km를 타면은 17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뭐 초급속만 때리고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사실 난 연료비 때문에 전기차를 살 거야 라는 거는 전혀 성립하지 않는 말이라는 말씀을 좀 일단 드리고 싶고, 자, 만약에 야, 누가 초고속만 데리고 다니냐, 저기 그냥 일반 저기 가정용에서 집밥 쓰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잖아 라고 했을 때 킬로와트 시당 150원 잡을게요. 그리고 뭐 외부에서 완속 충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완속 충전해서 150원을 잡았을 때는 자, 75kWh 마찬가지로 곱하기 150원 하면 11,250원이에요. 100km당 얼마냐? 2,800원이에요. 아까 하이브리드는 100km당 11,000원이었으니까 11,000원 빼기 2,800원, 차익이 얼마야? 100km당 8,200원이다. 자, 그렇다고 했을 때 100km에 8,200원이니까 1,000km에 82,000원, 만 킬로에 82만 원, 10만 킬로 타시면은 820만 원입니다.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속초TV 저희가 갔다 온 결과들을 보면은 뭐 이제 저희가 항상 데이터 시트를 공개하니까 네, 요 정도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역산해가지고 계산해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좀 하이브리드 치고는 굉장히 좀 고가의 차량이잖아요. 근데 이제 또 국산차로 내려와 가지고 지금 이 카니발만 하더라도 이렇게 또 계산을 해보면은 가격 대비 연료 효율적인 측면에 있어서 다시 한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연료비 아끼려고 전기차를 산다라는 거는 좀 어불성설이다. 이걸 언제 뽑아 먹을 거야? 일단 차값이 1, 2천만 원 차이가 나는데. 아무튼 뭐 재밌는 테스트였네요. 네, 재밌는 테스트였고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들 모아가지고 한 번 더 갈 수 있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갔다 온 차량들은 하이브리드 차들 치고 연비가 잘 나오는 차들이 아니거든요. 솔직히 지금 오늘 갔다 온 요 컨디션 그대로 해가지고 소나타나 K5 하이브리드 뭐 혹은 아반떼 하이브리드랑 프리우스 하이브리드를 간다? 20 몇 킬로씩 막 걔네 막 30킬로 찍을 수도 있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끝.